안녕하세요. 돼지 아조씨, 오늘도 체중 영상 시작합니다. 오늘이 벌써 위고비 시작한 지 팔 일, 팔 일째, 오늘 두 번째 주사를 아까 오후 세 시 반에 맞고 왔는데, 오늘 업무 끝나고 크로스핏 운동을 하고 왔는데 그 영상은 이따가 편집해서 빨리 하면 하는 대로 그냥 올려드리겠습니다. 체중 측정합니다. 어이구, 다시 구십육 킬로그램대로 왔네. 구십육 점 구 킬로그램. 구십육 점 구 킬로그램 나왔고, 다시 이제 체형 영상 찍으러 갑니다. 체형 영상 이마진 역시나 오늘도 게임하고 있죠. 이마진, 책상 좀 한번 치고 그래요, 알았죠? 네? 네. 체형 영상 찍습니다. 체형 영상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오게 차렷하고 찍고, 옆으로 돌아서 한번 찍고. 어, 잘 나오네요. 와, 오늘 너무 힘들어 죽는 줄 알았, 죽는 줄 알았는데, 아, 오늘 인바디도 찍고 왔고, 이따 영상 편집하기 전에 인바디 기록지 또 같이 업로드 할 거니까 위고비 시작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 한번 참고하시고, 유의미한 변화는 변화인지 모르겠는데 약간의 변화는 있더라고요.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